자, 요번에 이제 또 랜덤 캐릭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, 캐릭터 추천부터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하는 대로 하세요. 저기 투표하시는 분은 변태지 그냥. 이거가 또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? 아, 제발 부탁한다. 너무 씨! 아, 무슨 역전의 드라마가 없어 맨날. <laughs> 진짜. 일단 표는 완성이 됐고요. 이렇게 되면은 일단 여섯 번째 무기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. 필럼 나왔습니다. 필럼. 사이드. 아, 나이프. 이거 장소가 중요하니까 나 이 층에서 해야겠다. 이 층에서. 아, 잠깐. 아, 이 새끼 앞에서 알짱거려가지고. 아씨. <laughs> 너 잠깐 안 보나 했다. 아. 오키도키요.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힘이 삼십오나 필요한데? 어, 요거 힘만 삼십오면 되니까. 얘네는 초반은 그냥 죽방으로도 그냥 다 죽일 수 있습니다. 예. 자, 잘 죽이잖아요? 예, 지금 보세요. 얘네들 지금 못 버티고 나가 떨어지는 거. 바바의 주먹은 셉니다. 라이트, 그렇지. 어, 바로 됐죠? 바로 이제 도끼 낍니다. 어, 일단 올려, 그냥. 오우씨, 오우씨, 오우씨. 오, 잘 싸우는데? 좋아, 아주 안정적입니다. 하! 나와, 나와. 둘! 마지막 세 마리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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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쟤 한 방에. 한 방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졸라 아파, 졸라 아파. 안 돼. 살려주세요. 아, 개 아프네. 개 아파, 개 아파, 개 아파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미친. 아이, 돌아. 어, 레벨업. <laughs> 어, 레벨업함. 레벨업함, 레벨업함. 기가 막힌 타이밍이었어. 아, 라칸. 그렇지, 라칸슈 빠염 됐고요. 오케이, 이거 박아. 개굿. 어, 뭐야. 보석 박았더니 금도끼 됐는데? <laughs> 좋아, 한 방에 다 나왔다, 저. 방어만 세면 돼. 타워 찾았다. 백작을 죽여야죠. 백작 처리반. 나이스. 오 층.
Hi 백작 come on. 오, 묻어 묻어. 하나씩 덤벼라. 오, 한방 컷. 한방 컷. 티지라노 나이스. 백작 come on. 하나, 둘, 셋. 오, 오, 세 방이야, 세 방. 쩐다 진짜. 시군 몇, 저 육십오 대 끼나? 어? 된다. 어, 됐다. 머리, 벨트. <laughs> 아, 이런. 강해져 버렸군. 아우, 너무 좋아요. 아우, 좋아요. 역시 도끼는 공속이구만. 어마무시한데? 시구는 매번 입어볼수록 경이롭습니다. 열어! 바로 맞짱 뜹니다. 덤벼 그냥. 그냥 때려, 씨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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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. 독장구이고 나발이고. 죽어버려! 따하! 강철 티르 엘. 이거 양손 루너드 해갖고 어, 싸워도 되겠네. 일단 이 소켓 나오는 걸로 좀 알아봐야겠네요.
A few inches later.
어, 나왔다. 티르 여기다.
티르.
나이스! 레벨 십삼 레벨 필요하네요. 화살! 나이스 레벨. 티르 엘. 오, 강철. 와우! 보석 두 개 박은 거보다 그래도 좀 올라가네요. 확실히. 오, 최소 데미지가 많이 올라간다. 에, 강철의 쓴맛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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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공격 속도 개빨라! <laughs> 오! 좋아! 선녀와 나무꾼! 어? 바바꾼이다, 바바꾼! 자, 도끼로 다 찢어 죽이겠습니다. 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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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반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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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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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베듯이! 계란말이다, 나무 베듯이! 오케이! 맞다이로 죽여버리겠다! 죽어, 죽어, 죽어. 뭐 발을 찾고 있어. 죽으세요. 내가 근접 최강이다, 이 새끼야. 니도 도끼냐? 나도 도끼다. 어우! 어우, 새끼야! 언젠가는 찍으면 쓰러지게 돼 있다, 이 새끼야! 죽어! 아, 완전 허접이죠? 뭐 물약 몇 개 쓰지도 않았어요. 액트 쓰리. 에어 조던. 야, 역시 순간이동 전에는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. 나무 베기는 나의 전문 일거리다, 이 새끼들아. 하하하하. 금방진 녀석들. 어? 나무를 베러 왔수다. 숲속 사냥꾼! 나와, 나와, 나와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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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무서워. 에어 조던. 나와. 비치 챙겨. 덤벼, 이 새끼야! 맞다이다, 이 새끼야. 맞다이, 맞다이, 맞다이. 이 장작 같은 새끼. 맞다이, 맞다이. 좋아. 옆구리를 다 쑤셔버려, 그냥. 빠염이다, 이 자식아! 어하!
어? 더블 X? 아, 이거 근데 한수 피해라서 이거 안 되겠구나. 없다고! 엠피 없다고! 우! 어, 씨, 에너지가 너무 아픈데? 아, 아, 씨, 붓기. 아, 이 양새끼. 아, 졸라 아프네. 너무 제일 빡센 것 같아. 나이트마가도 안 맞는데, 저거. 오! 가, 가. 내가 먹나? 네가 죽나, 이 새끼야! 아, 씨. 썩은 새끼가, 씨. 오, 오, 오. 둘러싸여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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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러싸여서. 엘드리치 죽어! 나이스. 자, 일단 탈출! 어, 구해줄게. 그래. 탈출! 내가 왔다, 동료들! 출, 출발. 좋았어. 우리 바바 형제들 다 구했고. 고용하러 와슈. 광분이, 아, 레벨 하나를 더 올려야 되네요. 이드길스 고용. 오케이. 오. 오. 아니, 바로 레어가 두 개 나왔는데? 그냥 이거 쓰게 해야겠다. 와, 역시 혼자보단 둘이서 싸우는 게 짱이지. 죽여, 죽여, 죽여. 야, 너무 많아, 씨. 와, 참 많다, 니네. 자, 고! 어. 야, 너네 딴 거 없지? 너네 도끼 없지? 어, 니네가 없는 건 우리가 다 가지고 있음. 덤벼, 덤벼. 새끼야. 덤벼, 씨, 덤벼, 덤벼. 어, 어. 아, 피 겁나 한다네. 아, 아, 휘리드, 새끼야. 나도 휘리드 나중에 도울 수 있거든. 죽을래? 빠염, 새끼야. 집에 가. 가버려. 그렇지. 가버려! 그렇지. 너는, 넌, 일로와. 어? 응, 갇힘. <laughs> 도망 못 감. 어, 너는 그냥 갇혀서 죽는 거야, 그 안에서. 싸가지 없는 놈아. 어? 오, 뭐야? 어, 날씬한데? 일로와, 일로와. 하지만 뭐다? 다굴이다. 너 다굴 맞으니까 어때? 어, 삼바바 클리어. 아. 어우, 씨, 안 박혀. 안 박혀. 우주폴리스 죽어줄래? 이 새끼야. Good! 드디어 잡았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어, 근데 그냥은 아니고 일단 미션이네요. 예. 시곤셋으로 나이트 클리어요. <laughs> 아니, 아니 나 지금 바꾸려고 지금 장비 걸러내고 있었는데 이걸 <laughs> 아, 미치겠네. 뭐 요거는 이제 금액이 또 워낙 있기 때문에 해야죠. <laughs> 악몽 시곤셋 입고 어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